혹시 주보 순서지 갖고 계십니까? 네, 갖고 계시면 안 갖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설교 제목을 좀 띄워주십시오. 우리 설교 제목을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VS로 읽어야 되는지 대로 읽어야 되는지, 네, 그렇게 좀 혼란이 있으신 것 같아요. 문자 그대로 읽으면 가이사 vs 하나님 물음표까지 붙어 있어요. 그죠? 근데 의미가 전달되게 한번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가이사 대 하나님, 이렇게 되는 거죠. 보통의 설교 제목으로서는 생소한 표기였는지 이상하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주보를 준비하면서도요, 다시 한번 저한테 확인하시더라고요. 물음표 들어가는 게 맞아요? 이러고 확인하시더라고요. 제가 사실 저번 주 이 시간에 설교 순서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담당 교구에서 장례가 일어나는 바람에 설교 순서를 급하게 바꿨습니다. 그래서 실은 저번 주 우리 연동교회 주보에는 저번 주에도 이 가이사 대 하나님이 들어가 있었고 이번 주에도 가이사 대 하나님 이렇게 연 2주째 나가고 있습니다. 덕분에 이번 주에도 또 물음표가 나가는 거 맞느냐고 다시 한번 확인하시더라고요. 가이사 대 하나님, 우리 크리스천들이 이 삶 속에서 자주 맞닥뜨리는 상황이고 또 질문이지 않을까, 그래서 물음표를 고수했습니다. 그런데 물음표를 고수한 정말 가장 큰 이유는 사실 이런 상황에 대한 우리의 고민이 실은 말 자체가 안 된다는 것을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이 설교 제목은 사실 성립될 수 없는 그런 표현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가이사 대 하나님, 세상이 으뜸으로 쳐주는 것, 혹은 세상에 꼭 으뜸 가는 것은 아닐지라도 세상의 그 어떤 것, 그것과 하나님 사이에서 어느 한쪽을 선택해야 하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을 맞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상황은 참 난처한 상황이고, 그래서 그런 질문을 하게 되면 이것은 참 어려운 질문이 됩니다. 승진 대 하나님, 대학 합격 대 하나님, 계약 체결 대 하나님, 데이트 대 하나님, 자녀 양육 대 하나님, 그리고 우리가 가장 크게 부딪히는 돈 대 하나님. 이 시대 우리에게 절대 무시할 수 없는 권력, 그 가이사들과 하나님이 부딪힐 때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우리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공격하기 위해 모인 두 그룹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께 이 질문을 던집니다. 가이사이냐 하나님이냐. 그런데 실은 이 두 그룹은 가이사에 대한 이해, 또 하나님에 대한 이해, 이 가이사와 하나님에 대한 관계에 대한 문제, 그 이해에 대해서 문제를 갖고 있는, 잘못 이해하고 있는 그런 그룹들이었습니다. 가이사와 하나님에 대한 관계에 대해 제대로 오해하고 있었던 겁니다.
오해한 사람들의 한쪽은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 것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율법을 잘 지키고 있었고 또 남들에게는 더욱 잘 지켜야 한다고 그렇게 가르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틀렸습니다. 정확하게 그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런 정확한 이해가 필요해 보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오늘 사건을 통해서 그들에게, 그 바리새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십니다. 반대편은 헤롯 당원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 아예 알지도 못했습니다. 별 관심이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 전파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하셨습니다. 그렇게 그들의 하나님에 대한 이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에 대한 이해를 고쳐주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의 공생애의 3대 사역이 드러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본문 마지막 절에 보니까 이들은 예수님의 가르치시고 전하시고 고치신 그 사역에 놀라기는 했지만 그것에 순종하고 회개하는 그런 올바른 반응을 보이지는 못했습니다. 예수를 떠나갔다고 합니다. 안타깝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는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 큰 그림을, 그 인식도를 제대로 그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놀라기만 하는데 멈추는 것이 아니라 제대로 반응해서 이 광대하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슨 이야기인지 좀 더 자세하게 이 사건 속으로, 본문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예수님에게 이 바리새인들의 제자들과 또 헤롯 당원들이 몰려듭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들은 사실 사이가 좋을 수 없는 정반대되는 두 그룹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유대 민족주의자들이었습니다. 철저히 유대 민족에게 허락하신 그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유대 민족들에게는, 그 동족들에게는 꽤나 사랑을 받는 신지식인처럼 그렇게 존경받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존경받는 종교인들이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유대주의자들이었기 때문에 식민 지배를 당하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식민 지배하고 있는 그 로마의 적대적인 성향을 보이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또 반대편 그룹은 헤롯 당원입니다. 정반대입니다. 그들은 로마의 대리 통치자인 이 헤롯, 그 이름에서 드러나는 것처럼 그 헤롯 왕의 정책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로마에 적극 협조해야 한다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실력 있는 정치인들이었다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양 극단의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눈에 가시였다는 점입니다. 이들 모두 하나님 나라를 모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오해했고 헤롯 당원들은 아예 몰랐습니다. 두 그룹 모두 이 땅에서 하던 대로 하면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땅이 좋았습니다. 율법만 지키면 된다고 생각하는 바리새인, 로마에 복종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헤롯 당원들, 모두 굳이 이 땅에 요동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굉장히 생소하고 급진적으로 보이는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는 그 예수는 굉장히 불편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제거해야겠다는 생각을 공유할 수 있었던 겁니다. 정반대였던 사람들이. 그래서 예수님을 궁지에 몰 그런 질문을 한 겁니다. 그 질문은 아주 교묘합니다. 시작부터 굉장히 지능적입니다. 온갖 감언이설로 예수님을 치켜세웁니다. 당신은 완벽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이 참 어려운 질문, 이 질문에 대답 한번 해보십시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까 옳지 아니하니까 둘 중에 하나 고르라는 겁니다. 유대 사람으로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면 안 되지, 세금 바치지 말아야지, 그렇게 이야기하면 헤롯 당원들이 바로 로마에 신고할 요량입니다. 그래도 세금은 내야지, 그렇게 대답하면 택함받은 민족으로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현실에 타협하게 된다는 그런 평가를 받게 될 것이고, 이때까지 잘 쌓여갔던 그런 선지자로서의 명성에 큰 타격을 입게 될 것입니다. 둘 중에 하나만을 선택해야 할 텐데 예수님으로서는 무엇을 선택하더라도 낭패를 보게 되는 형국입니다. 이 두 그룹은 그렇게 이 질문의 직접적인 감시자로서 그렇게 눈에 가시 예수를 외통수로 몰아넣었다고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실물 교육을 하십니다. 그 데나리온을 가져오라는 겁니다. 세금을 낼 그 돈을 가져오라는 겁니다. 질문하던 그들 모두가 쥐고 있던 돈이었습니다. 그곳에 있던 모든 그렇게 로마의 지배 아래 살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상태를 보여주십니다. 돈에 그려진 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보십니다. 가이사가 그려져 있다고 바리새인들이 대답합니다. 예수님이 그 대답에 화답하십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여기까지만 들으면 세상에 순응하고 굴복하라는 말로 그렇게 들립니다. 그런데 뒤에 덧붙이시는 말씀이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 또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과 세상에 대한 그 그림이 틀렸다고, 그것을 고쳐야 한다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예수님은 결코 가이사와 하나님이 대립되는 동등된 계급, 동등된 차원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헤롯 당원들은 밑에 있는 가이사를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그래서 가이사가 하나님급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가이사 대 하나님이라고 표기할 수 있도록 머릿속에 그렇게 정리해 놓은 겁니다. 그에 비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을 다운그레이드 시켰습니다. 자신들의 종교적인 권위, 종교적 존경심을 유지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종교에 가두었습니다. 그래서 삶의 모든 분야를 종교와 대립시킵니다. 그 싸움에서 종교가 이겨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즉 종교적인 행위 외의 다른 모든 분야는 모두 세속적인 것이라고 여기고, 세속적인 것이 하나님의 대항마라고 여기면서 종교 활동을 포기하고 그 외의 것을 따르는 것은 죄라고 그렇게 정죄합니다. 이 시대 우리 크리스천들은 헤롯 당원들보다 이 바리새인이 가지고 있었던 오해와 같은 오해를 갖고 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을 선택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너무나 삶의 큰 문제, 삶에 실질적으로 맞닥뜨리고 있는 그것들이 결코 작지 않기에 그것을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려놓는 실수를 저질렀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승진을, 대학 합격을, 계약 체결을, 애인을, 자녀 교육을, 돈을 하나님 자리에 올려놓고 하나님보다 그것을 선택했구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회개합니다. 그런데 실은 그런 가이사들을 업그레이드 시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다운그레이드 시킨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가이사와 같은 등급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내 삶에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내 삶의 이유이십니다. 그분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데 내가 사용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그분이 세우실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최상위 등급입니다. 최우선 가치입니다. 그 밑에 가이사가 있습니다. 가이사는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데 사용되는 도구가 될 수 있고 또 그래야 합니다.
때로는 그에 대한 순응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공중 권력을 잡은 그 권력에 저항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데 사용될 수 있는 모양대로 대처해야 합니다. 선용해야 합니다. 승진, 자녀교육, 돈, 그런 가이사들이 내 삶을 움직이는 주권이 아닙니다. 내 삶의 주권은 오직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데 있습니다. 큰 그림을 잘 그리고 정리해놔야 합니다. 머릿속에 그것이 잘 정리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계십니다. 광대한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안에 세상이 있습니다. 그 세상에 세상을 지배하는 권력들, 가이사들이 있습니다. 그 안에 우리가 있습니다. 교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상태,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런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을 바라십니다. 그런데 사랑은 완전한 하나님이, 크신 하나님이 위에서 찍어 누르는 그런 방식으로 형성되지 않습니다. 이 세상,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을 통해서 그 사랑이 확장되어 가기를 그렇게 원하십니다. 그런데 교회들이 그렇게 이 세상을 사랑해야 하는 그 확장되어 하는 그 환경은 가이사의 지배에 있는 그런 환경입니다. 그 권력 안에 그들에게 속해 있습니다. 그들의 영향력 안에도 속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보다 큰 하나님께 연결되어 있는 이 땅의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이 세상, 이 땅의 바운더리에 있는 가이사들이 하나님과 대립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영향력이 우리에게 임하지만 그것 또한 광대하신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바리새인과 같이 하나님을 다운그레이드 시켜서 세상의 것들과 하나님을 싸우는 구조로 그렇게 만드는 실수를 범할까요? 큰 그림을 잘못 그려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잘못 그리는 큰 그림에서는 내가 제일 큽니다. 내 안에 여러 가이사들이 있고 그 중에 종교 생활도 있습니다. 그리고 종교 생활이 하나님과 등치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삶의 여러 가지와 여러 가지 가치와 하나님, 종교 생활이 부딪히는 겁니다. 하나님이 가장 광대하십니다. 그 크신 하나님이 그 크신 사랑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살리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 크신 하나님이 그 크신 사랑으로 아들을 보내셔서 자기 자신을 버리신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은 그렇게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광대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 가이사 대 하나님, 턱도 없는 신성 모독하는 말 하지 맙시다. 공중 권세 잡은 자, 그들의 문화 속에 살아갑니다. 그 영향이 나타나는 데나리온이 우리 손에도 들려 있습니다. 화폐를 사용한다면 당연히 세금을 내야 합니다. 가이사에게 바치라는 말에 바치라는 말 뜻이 돌려준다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 온전히 하나님 사랑으로 사랑하는 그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데 이 세상에 사용되는 동전입니다. 그 동전은 당연히 돌려줘야 마땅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포기하는 일이 아닙니다. 오늘 설교를 잘못 이해하시면 이 세상 모든 것에서 한없이 자유롭게 그저 방탕할 수 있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닙니다. 광대하신 하나님께 꼭 붙들려 있으라는 그런 완전한 성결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완전한 우선순위, 확실한 우선순위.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을 버리신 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는 것. 이 복음을 붙들고 확실한 우선순위, 확실한 인식도를 확립하자는 말씀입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의 뜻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시 삶의 자리로 돌아가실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부탁합니다. 굳건한 우선순위로 오늘의 일과를 모두 주께 하듯 하십시오. 바리새인들이 그랬었던 것처럼 종교로 하나님을 가두지 마십시오. 그 크신 하나님을 위해 내가 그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데 사용되기 위해서 내 삶의 현장에서, 그 영적 전쟁터에서 접점이 되는 매개가 될 수 있는 가이사가 그려진 데나리온 들고 대신 가슴에는 십자가 굳게 품고 온전히 하나님 나라 위에, 그 크신 하나님 위에 사용되시는 주님의 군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삶에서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고민하는 것이 결국 하나님을 너무 작게 여겨서 하나님 급을 낮춰서 생기는 문제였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주님 회개합니다. 내 삶이 온전히 하나님 것임을 고백합니다. 온전히 그리스도가 이끄는 삶을 살아갈 때, 내가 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것이 될 때, 나에게 참 평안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내 것, 하나님 것 나누는 것이 아니라 다 하나님 것임을 인정하게 하시고, 내가 살아가며 누리는 모든 것, 행해야 하는 모든 의무, 모든 것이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인정함으로 이 땅을 지나가는 나그네 하늘나라 시민으로서의 정체성을 확실히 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나의 삶의 자리에서 바로 그 하늘나라 시민 정체성이 뚜렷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